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매매가 이억 구천만 원의 수납공간이 아주 짱짱한 신축급 빌라가 되겠습니다. 단지가 신현동에서도 가장 큰 빌라가 되겠고요. 주차는 지상주차, 필로티 주차, 어, 일 점 오 대씩도 가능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욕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는 깔끔한 공욕실이 되겠습니다. 맞은편으로는 첫 번째 방이고요. 쓰리 베이 구조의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 거실, 방 전부 다 전망이 좋고요. 사 층 이제 고야세대예요. 복층이 아닌 고야세대다 보니까 층간소음을 못 느끼고 높은 층고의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쪽도 쭉 와서 보시면은 다른 집들이 지붕이 보이기 때문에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주방은 수납 공간이 하부장들도 많고 상부장도 있기 때문에 많은 주방용품 수납이 가능하고요. 기본으로 전기 삼 구, 후드, 싱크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랑 김치냉장고도 양문형으로 두 대 가능하고요. 다용도실 오른쪽에 선반 미리 설치가 되어 있고요. 폭도 넓고 길이가 아주 길어서 많은 짐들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왼쪽에 서재 공간 그리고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이불이나 많은 옷가지들 여기다 수납하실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메인 침실은 아까 보신 거실과 같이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드레스룸은 중문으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고요. 기본으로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앞에 거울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인 욕실도 공유 욕실처럼 아주 크게 샤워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집 이억대 수납 공간이 아주 잘 되어 있고 대단지 빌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